여러분, 오늘 머리를 감으셨나요? 많은 분들이 평생 같은 방식으로 머리를 감으면서 머리카락이 조금씩 줄어드는 변화를 겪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68세 여성분도 그런 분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머리를 감는다고 하셨고 샴푸도 바꿔보셨지만 머리를 감고 나면 바닥에 떨어진 머리카락이 한 줌씩 쌓였습니다. 그분은 샴푸가 문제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문제는 샴푸 후가 아니라 샴푸 전에 있었습니다. 두피는 나이가 들면 자연스러운 보호막이 얇아집니다. 건조해지고 혈류가 느려지고 각질이 쌓이면서 모낭이 버티는 힘이 줄어듭니다. 이때 자극이 한번 강하게 들어가면 약해진 모낭이 제대로 회복하지 못하고 점점 힘을 잃습니다. 이런 변화가 서서히 쌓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눈치채지 못합니다. 그래서 60대 이후엔 관리 타이밍이 무척 중요해집니다. 오늘의 방식이 내일의 두피 상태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몰라서 놓치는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 바로 샴푸 전에 단 한 방울을 더해주는 습관입니다. 이 한 방울이 약해진 두피에 보호막을 만들어주고 자극을 줄이면서 모낭이 버틸 힘을 키워줍니다. 오늘의 한 방울이 내일의 머리숱을 달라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두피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부드럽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두피와 머리카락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가 이 채널이 앞으로도 꾸준히 건강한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도움이 된다고 느끼는 순간에 가볍게 눌러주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더 정확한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여러분은 평소 샴푸 전에 어떤 준비를 하시나요? 두피는 나이가 들수록 예민해지고 조금만 변해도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하던 관리법이 예전만큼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샴푸 종류만 계속 바꿉니다. 하지만 문제는 샴푸가 아니라 샴푸 전에 두피가 준비되지 않는 데 있습니다. 두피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샴푸 자극이 직접 닿으면 약해진 모낭이 피해를 받습니다. 지금부터 두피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60대 두피가 갑자기 예민해지는지, 왜 예전 습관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지, 그리고 왜 샴푸 전에 한 방울이 필요한지 그 이유를 천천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두피가 어떤 상태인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겉으로 보이는 머리카락과 달리 두피는 나이가 들수록 변화가 빠르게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갑자기 머리숱이 약해진다고 말씀하시지만 그 변화는 갑자기 오지 않고 조용히 쌓입니다. 이 흐름을 이해하면 왜 우리가 샴푸 전에 한 방울을 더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60대 이후 두피에서 가장 먼저 약해지는 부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문제는 대부분 머리카락인데 진짜 문제는 두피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두피는 몸에서 움직임이 가장 적은 부위입니다. 그래서 혈류가 충분히 돌아야 하는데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느려지는 부분이 바로 혈류입니다. 혈류가 느려지면 모근이 필요한 영양을 충분히 받지 못합니다. 이때부터 모발은 힘을 잃습니다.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지면 두 번째 문제가 시작됩니다. 두피는 원래 자연스러운 피지로 보호를 받습니다. 이 피지는 과한 기름이 아니라 두피를 지키는 중요한 방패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피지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두피는 건조해지고 건조함은 각질을 만들고 각질은 모공을 막습니다. 여기까지 오면 어떤 샴푸를 써도 효과를 느끼기 어려워집니다. 두피가 먼저 회복해야 머리카락이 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문제가 더 자주 발생합니다. 바로 샴푸 성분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변화입니다. 평생 써오던 샴푸인데 어느 순간 가렵고 따갑고 당긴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샴푸가 강해져서가 아니라 두피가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이 방패가 얇아지면 같은 샴푸를 써도 자극을 더 강하게 느낍니다. 이 세 가지 변화, 혈류 저하, 피지 감소, 보호막 약화는 조용하지만 꾸준하게 두피를 약하게 합니다. 이 흐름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두피가 약해졌다고 느끼는 순간 샴푸 종류부터 바꿉니다. 그런데 샴푸를 바꾸기 전에 먼저 해야 하는 더 중요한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두피가 샴푸를 견딜 수 있는 상태로 준비되게 만드는 준비 단계입니다. 샴푸 전에 더해주는 한 방울 루틴입니다. 이 한 방울이 왜 중요한지 지금부터 과학적인 원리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호막 형성입니다. 두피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자연스러운 막이 얇아지고 같은 성분도 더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특히 씻어내는 제품은 두피에 직접 닿기 때문에 두피가 준비되지 않으면 따갑거나 가렵거나 건조해지기 쉽습니다. 샴푸 전에 한 방울을 살짝 바르면 이 오일이 두피 위에 얇은 보호막이 만들어집니다. 이 보호막은 샴푸 성분이 두피에 직접 닿지 않도록 막아주면서 자극을 눈에 띄게 덜 느끼게 합니다. 평생 같은 샴푸를 써왔는데 갑자기 예민해졌다면 두피 방패가 얇아진 겁니다. 두 번째 원리는 두피 혈류 증가입니다. 두피는 몸에서 움직임이 가장 적은 부위입니다. 그래서 혈류가 스스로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샴푸 전에 한 방울을 바르면 손끝에 거의 힘을 주지 않아도 두피가 부드러워지면서 자연스럽게 가벼운 마사지가 가능해집니다. 혈류가 오르면 모근에 전달되는 영양이 늘어나고 모낭이 숨을 돌릴 공간이 생깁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이 갑자기 힘을 잃었다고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혈류가 먼저 줄어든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원리는 각질과 피지를 부드럽게 만드는 유연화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 각질이 쉽게 굳습니다. 샴푸 전에 오일을 살짝 얹어주면 굳은 각질이 부드러워지고 샴푸 과정에서 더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평소 비듬이 많거나 각질이 쉽게 생긴다면 샴푸 전에 한 방울을 더해주는 것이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나이든 모낭이 준비 운동이 필요하다는 원리입니다. 60대 이후 모낭은 충격을 바로 받게 되면 회복이 느려집니다. 운동하기 전에 몸을 살짝 풀어주듯 모낭도 준비 운동이 필요합니다. 한 방울은 이 준비 운동을 도와주는 단계입니다. 따라서 샴푸 전 오일 루틴은 샴푸 효과를 더 좋게 만들고 두피 자극을 줄여주며 모낭이 버틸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이 네 가지 원리는 모두 단순해 보이지만 60대 이후 두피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이것이 샴푸 전에 한 방울을 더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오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로즈마리 오일입니다. 이 오일은 전 세계에서 두피 관리에 가장 널리 쓰이고 노년층 두피에서도 부드럽게 도움을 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가 무겁게 느껴지고 샴푸를 해도 상쾌함이 오래가지 않고 각질이 쉽게 쌓이고 두피 냄새가 금방 올라오고 머리카락이 빠르게 기름지면서 처지는 분들에게 더 잘 맞습니다. 이런 분들은 대부분 두피 혈류가 느려져 있고 피지가 불규칙하게 나오면서 균형이 흐트러진 상태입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이 과정을 부드럽게 정돈해줍니다. 첫 번째 작용은 두피 혈류를 부드럽게 돕는 기능입니다. 이 흐름은 모근에 조금 더 따뜻한 순환을 만들어주고 모낭이 힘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평소 두피가 차갑게 느껴진다면 또는 두피가 오래 답답하게 느껴진다면 이 오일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작용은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효과입니다. 두피 각질은 젊을 때보다 훨씬 단단하게 굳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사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원액 그대로 두피에 바르면 안 됩니다. 식물 오일은 생각보다 농도가 높아서 직접 바르면 자극을 느낄 수 있고 간혹 열감이나 불편함을 느끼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샴푸와 같이 써야 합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손바닥에 샴푸를 덜고 로즈마리 오일 단 한 방울만 떨어뜨립니다. 한 방울이면 충분합니다. 이제 손바닥에서 두 가지를 가볍게 섞습니다. 이 상태로 두피에 올려주면 샴푸는 부드럽게 작용하고 오일은 두피 위에서 얇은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사지할 때 두피가 평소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지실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주의점이 있습니다. 절대로 양을 많이 쓰면 안 됩니다. 오일은 한 방울로 충분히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피지가 많은 분들은 과량 사용하면 더 답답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 한 가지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샴푸 전에 두피에 직접 바르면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정확히 말씀드리면 두피에 직접 바르면 오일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민감한 분들은 간지러움, 열감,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피에 직접 바르는 대신 꼭 샴푸와 함께 사용하는 방식을 추천드립니다. 이 방식이 안전하고 효과도 꾸준하게 쌓입니다. 이렇게 로즈마리 오일은 두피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고 각질 흐름을 정리해주고 두피 냄새를 안정시키면서 샴푸 자극을 덜 느끼게 도와줍니다. 로즈마리 오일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지만 이 오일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두피도 있습니다. 두피가 너무 건조하거나 피지가 거의 없거나 예민한 두피라면 로즈마리 오일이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로즈마리보다 전혀 다른 성질의 오일을 먼저 사용해야 합니다. 바로 호호바 오일입니다. 이 오일은 노년층 두피에서 특히 큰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먼저 노년층 두피는 피지가 줄어들면서 보호막이 약해집니다. 호호바 오일은 두피 표면에 부드럽게 올라가면서 자연 보습막과 거의 비슷한 구조로 두피를 감싸줍니다. 이 작용이 노년층에게 특히 필요한 이유입니다. 건조한 두피는 작은 자극에도 불편함을 느끼기 때문에 보호막이 가장 먼저 필요합니다.
호호바 오일은 이 부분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또 하나, 나이가 들면 두피가 왜 이렇게 자주 따갑게 느껴질까요? 그 이유는 두피 표면이 건조해서 조금만 움직여도 마찰이 커지기 때문입니다. 호호바 오일은 이 마찰을 줄여줍니다. 그런데 이 오일도 정확하게 사용해야 효과를 안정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틀리는 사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모발 끝에만 바르고 정작 두피는 방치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쓰면 오일이 무겁게 남고 두피는 아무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샴푸 전에 손바닥에 한 방울을 떨어뜨린 뒤 그 한 방울을 얇게 펴서 손바닥 전체에 넓혀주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 손바닥을 두피에 가볍게 컨택해서 두피 표면에 얇은 막을 만들어줍니다. 문지르지 말고 두피에 가볍게 닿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2단계에서 두피가 살짝 부드러워지면서 샴푸 자극을 덜 느끼게 될 겁니다. 이것이 호호바 오일이 두피 위에서 보호막을 형성하는 순간입니다. 그 다음 샴푸를 하면 두피가 자극 없이 깨끗하게 정리되면서 건조함이 덜 올라옵니다. 샴푸 후 당김이 많이 줄어든다면 호호바 오일이 두피에 잘 맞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사용할 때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과용입니다. 많은 분들이 두세 방울을 한 번에 쓰는데 이렇게 쓰면 두피가 아니라 모발에 잔여감만 남게 됩니다. 두피는 한 방울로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오일을 모발 끝에만 바르는 실수입니다. 이 방식은 모발은 무거워지고 정작 두피는 아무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호호바 오일은 노년층 두피에서 안정적인 보호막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하나 더, 로즈마리 오일과 호호바 오일은 성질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두피 타입에 따라 맞는 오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두피 유형에 맞게 선택해야 효과를 부드럽게 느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머리가 금방 기름지고 아침에 감아도 저녁이 되면 무겁게 느껴지고 두피 냄새가 빠르게 올라오고 각질이 굳어서 하얗게 떨어지는 분들은 로즈마리 오일이 더 잘 맞습니다. 로즈마리 오일은 이 피지 흐름을 조금 더 부드럽게 움직이게 만들고 묵은 각질을 잘 풀어주기 때문에 지성 두피가 가벼워지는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건성 두피, 민감 두피는 전혀 다른 방식의 문제를 겪습니다. 두피가 쉽게 당기고 머리를 감은 뒤 건조함이 빠르게 올라오고 조금만 건드려도 따갑게 느껴지고 하루 종일 불편함이 이어지는 분들은 호호바 오일이 더 잘 맞습니다. 건성민감 두피는 피지가 적어서 자연 보호막이 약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로즈마리처럼 피지를 움직이는 오일보다 호호바처럼 보호막을 먼저 만들어주는 오일이 필요합니다. 호호바 오일은 두피 표면을 부드럽게 감싸면서 미세한 마찰을 줄여주고 건조함을 덜 느끼게 도와줘서 샴푸 후 당김이 눈에 띄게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지성 두피는 로즈마리, 건성민감 두피는 호호바, 이 공식이 가장 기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는 지성인데 어느 날은 유난히 당기고, 평소에는 건성인데 어떤 날은 기름진 느낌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고정된 한 가지 오일만 쓰다 보면 오히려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오일을 함께 쓰는 혼합 루틴이 필요합니다. 가장 많이 권하는 루틴은 월수금에는 로즈마리 오일을 사용하고 화목에는 호호바 오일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두피는 일주일 동안 균형을 잘 유지하게 됩니다. 로즈마리가 피지를 정리하고 호호바가 보호막을 만들면서 두피가 피곤해지지 않고 부드럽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두피는 한 번에 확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 2주 동안 한 번만 집중해서 관리해보면 두피가 정말 빠르게 안정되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남았습니다. 아무리 오일을 잘 써도 두피를 전체적으로 바꿔주는 건 오일만의 역할이 아닙니다. 실제로 두피가 더 빠르게 안정되려면 샴푸 후 루틴, 마사지 순서, 물온도, 마무리 건조법까지 모두 함께 움직여야 됩니다. 노년층 두피는 젊을 때와 반응이 다르고 회복 속도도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복잡한 관리법보다 가장 핵심적인 세 단계만 집중하면 두피는 훨씬 빠르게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세 단계는 샴푸 전 한 방울, 샴푸 후 미온수 마사지, 주 2회 두피 스트레칭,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지키면 두피는 불편함을 서서히 줄이고 머리카락은 점점 편안하게 자리를 잡습니다. 1단계 샴푸 전 한 방울. 두피는 나이가 들수록 자극을 직접 받으면 더 불편해합니다. 그래서 샴푸 전에 두피를 준비시키는 단계가 무척 중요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오일 한 방울입니다. 손바닥에 샴푸를 덜고 로즈마리 또는 호호바 중 자신에게 맞는 오일 단 한 방울을 떨어뜨립니다. 손바닥에서 부드럽게 섞고 두피 전체에 올려주면 두피는 자극을 덜 느끼고 샴푸가 더 부드럽게 작용하게 됩니다. 이 과정이 이 루틴 전체의 첫 번째 기둥입니다.
2단계 샴푸 후 30초 미온수 마사지. 많은 분들이 머리를 헹구고 바로 끝내지만 두피는 샴푸 후 가장 민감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두피를 다시 안정시키는 작은 단계가 필요합니다. 그 단계가 바로 미온수 마사지입니다. 샤워기 물줄기를 강하게 하지 말고 따뜻한 물과 찬물이 중간 온도에서 가볍게 두피를 흘려보내줍니다. 이 온도가 두피 혈류를 살짝 올려주면서 두피 자극을 정리해줍니다. 손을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물줄기만 부드럽게 흘려보내도 두피는 긴장을 풀고 부드럽게 안정됩니다. 이 30초가 두피 회복에 큰 역할을 합니다. 3단계 주 2회 두피 스트레칭. 두피는 근육처럼 움직여야 혈류가 잘 흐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두피도 굳어집니다. 두피가 움직이지 않으면 혈류가 점점 줄고 모낭은 조금씩 힘을 잃습니다. 그래서 주 2회만이라도 두피 스트레칭을 해주면 두피 전체의 순환이 앞으로 나아갑니다. 두피는 잠깐의 움직임에도 바로 반응합니다. 이 루틴을 4주 정도 꾸준히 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변화를 자연스럽게 느끼십니다. 이 변화는 특정 제품 때문이 아니라 두피가 준비된 상태로 관리받기 때문입니다. 두피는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두피를 바로 자극하지 않고 천천히 준비시키는 단계입니다. 두피는 나이를 먹지만 관리받는 방식에 따라 반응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머리카락이 나이를 따라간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두피는 습관을 따라갑니다. 오늘의 습관이 내일의 두피를 결정짓습니다. 그리고 미온수 마사지, 두피 스트레칭을 천천히 반복하면 어느 순간 불편함이 조금씩 줄어들고 두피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올라오고 하루 동안 당기는 감각이 덜 느껴질 겁니다. 특히 60대, 70대 이후에는 두피가 크게 변하지 않아도 편안해지는 감각만으로 삶의 질이 많이 달라집니다. 두피가 편안하면 하루가 편안해지고 하루가 편안하면 몸 전체가 안정되기 쉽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한 가지 부드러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두피를 지키고 싶다는 마음이 있다는 뜻이고 오늘의 변화를 시작할 준비를 하셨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질문드립니다. 여러분은 어떤 오일로 시작하시겠습니까? 로즈마리로 두피를 가볍게 정리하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호호바로 두피를 부드럽게 감싸고 싶으신가요? 댓글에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한 문장이 다른 분들의 습관에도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피는 나이가 들면서 건강을 잃는 것이 아니라 관리받는 방식을 조금씩 잊어가는 부분입니다. 두피가 불편하다고 느껴질 때마다 오늘 배우신 한 방울 30초 마사지, 두피 스트레칭을 하나씩 되돌아보시면 됩니다. 오늘의 한 방울이 내일의 당신을 지킵니다. 이 말이 여러분의 마음에 조용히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여러분이 두피 루틴이 계속 이어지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